입추가 지났지만 여전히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5시 현재에도 25도를 웃도는 곳이 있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어제보다 조금 기온이 내려가겠지만 여전히 무덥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34도, 대구 33도 예상되는데요. 강릉은 29도로 평년과 비슷한 기온 보이겠습니다. 전력 수급이 안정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관심 단계에 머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적절한 냉방기 사용하시고요. 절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의 높은 구름 낀 가운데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구름 많은 상태입니다. 제11호 태풍 하이쿠이는 중국 상하이 남동쪽 해상에서 북서진하고 있는데요. 오늘 낮에는 중국에 상륙하겠고 점차 그 세력도 약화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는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구름 많아지겠고요. 충청 이남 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 예상됩니다. 다만 제주도는 낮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강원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전주 34도, 대구 33도를 보이겠고요. 강릉은 29도 예상됩니다. 제주도 북부 앞바다를 제외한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파고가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에 남해와 동해 일부 해상에서도 높게 일겠습니다. 또 서해와 동해상에는 안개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제주도에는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요즘 바다 쪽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파도, 이안류 때문에 각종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요. 오늘도 해운대 해수욕장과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이안류를, 제주도 해안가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대부분 해수욕장에서는 대부분 피서 즐기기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